안녕하세요. 프리티티비 윤홍상 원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가슴 수술을 하고 나서 운동이나 마사지, 경락, 사우나는 언제부터 받을 수 있는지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무리한 운동은 교과서적으로 원래 사에서 육 주는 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일단은 요새 사용하는 보형물은 전에 사용하던 텍스처나 이제 물방울 보형물처럼 이렇게 겉에가 고정이 되어 있는 보형물이 아니고 거친 표면이 아니기 때문에 스무스나 이제 모티바 보형물은 약간씩 움직일 수 있는 보형물이기 때문에 운동을 하면서 좀 중력에 의해서 대칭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. 또 수술 후에 이, 삼 주 이내에는 무리한 운동을 하다가 이제 가슴에 대흉근에 갑자기 힘을 주게 되면은 출혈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. 마사지나 경락 같은 것도 보통은 일, 이 개월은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돌기가 있는 보형물, 거친 표면의 보형물을 썼을 때는 더 오랫동안 자제를 했어야 되는데, 예, 스무스 보형물은 원래 자연스럽게 움직이도록 하는 보형물이니까 수술 후에 일 주째부터 이렇게 마사지를 하기도 하는데요. 일단은 마사지나 경락을 절대 안 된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일단 수술 후에 최소 일 개월 정도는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사우나에 대해서 물어보시는데 샤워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사우나는 고온의 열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최소한 사에서 육 주 정도는 자제하시는 게 좋고요. 이거는 이제 가슴 수술 말고 거의 모든 수술에 적용이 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그 궁금증이 해결이 되셨나요? 어, 더 자세한 궁금증은 상담받을 때 질문을 하시면 더 자세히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